수호야, 그거 뭐야?
아빠.
뭐야?
바바.
빠빠, 바나나? 욕심쟁이 통째로 들고 먹고 싶어요? 어이구 잘 먹네. <gasps> 어이구 잘 먹네. 바나나 잘 먹네. 수호야, 엄마 무서워. 어디 가지 마. 여기서 먹어. 어디 가면 안 돼. 카페트에서 먹어. 어, 수호 앉아, 앉아. 어? 옳지. 앉아서 먹자, 우리. 엄마가 엄청 무서워. 가만히 앉아서 먹어. 냠냠. 아이고, 잘 먹는다. 음, 맛있어? 누구 줄 거야? 멍멍 줄 거야? 멍멍? 멍멍이 바나나 먹어라. 냠냠냠냠냠냠냠. 냠냠냠냠. 응, 멍멍이 바나나 먹어라. 소 고마워. 그러지, 멍멍이가? 아이고, 잘 먹어. 아이고, 잘 먹어. 소 맛있어?
응.
맛있어?
아빠.
아빠, 바나나?
아빠.
아빠?
응.
아빠 없는데?
또삐.
응?
아빠.
아빠 오라 그럴까? 아빠 얼렁얼렁 와요. 수호야, 얼렁얼렁 오라 그래, 아빠. 아빠 얼렁얼렁 와요. 자, 요렇게 잡아. 어이구 잘 먹네. 아이고 잘 먹네.
아유.
누구 줄 거야?
아유.
어?
아유. 아유.
한미 줄 거야? 한미? 어, 한미 줄까, 엄마가? 응, 엄마가 줄게. 한미? 한미 바나나 드세요. 수호야, 천천히 먹어. 바나나 많이 있으니까 천천히 먹어, 알았지? 엄마 까줄게. 엄마 까줄게. 요렇게 껍질은 먹지 말고 요렇게. 옳지. 우와, 잘 먹네.
아까까.
응?
까까.
까까야? 아, 꽉깍이 줄 거야, 오리. 꽉깍이도 먹어라. 깍깍이도 바나나 먹어라. 우와, 고마워, 수호야.
엄마.
한미? 한미 상어? 아니야, 수호야, 앉아서 먹어. 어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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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. 수호 앉아서 먹어. 응. 앉아서 먹어. 안 돼, 엄마 무서워서 안 돼. <laughs> 어이구, 잘 먹어. 엄마 또 까줄게. 조금씩 먹어, 수호야. 조금씩.
어이, 진짜 잘 먹네. 옷이 난리 났네. 아니, 수호야, 일어나지 마. 여기 엄마랑 앉아있자. 엄마랑 앉아있어. 앉아있자. 어디가, 어디가? 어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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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놈 새끼 또 도망간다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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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안 돼, 가면 안 돼. 그래, 차라리 거긴 괜찮다. 거기서 먹어. 거기서 먹어, 수호야. 오지마, 오지마. 오지마. 오지마, 오지마. 옳지, 거기 앉아서 먹어. 어, 거기가 좋다, 거기가. 어이, 잘 먹어. 어구, 잘 먹어, 어구, 잘 먹어. 맛있어? 수호 진짜 잘 먹네. 바나나 껍질. 바나나 껍질. 엄마 까줄게, 또. 자, 응. 어, 줄게, 줄게, 여기 있다. 응, 응, 껍질은 안 먹고, 요거 안에 거만 먹어. 안에 거만 빼, 수호야. 요 안에 거 빼, 빼. 이거 빼. 껍질은 엄마 버릴게. 요거 들어. 응. 아니야, 이거는 버릴게, 엄마가. 버리고 이거만 먹는 거지? 이거 먹어야지. 이제 다 먹었어. 껍질 없어도 돼. 아이, 잘 먹었다. 아이, 잘 먹었다. 소 만세 해봐. 잘 먹었다. 만세! 오이, 잘했어요.